안녕하세요, 메카럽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 지난 시간에 예고 드린 바와 같이 자, 요거 서포터, 자, 요 부시랑 비슷하게 생긴 어, 요런 모양이죠. 그래서 뭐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 지금 보시면 키가 이렇게 박혀 있어요. 그래서 요 키홈을 여러분들이 좀 작도를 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뭐 부시로 오해를 하시고 어, 부시를 막 찾아서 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거는 그냥 가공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모양으로 그냥 여러분들이 어, 도면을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뭐 어려운 거 없으니까 한번 그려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음, 일단 요 생긴 모양은 부시랑 비슷하죠. 요 머리 부분이 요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몸통 부분이 있는데, 자, 몸통 부분을 보시면은 몸통의 길이가 자, 여기 베이스의 요 폭과 동일하죠. 자, 그러므로 어때요? 요거는 저 측정을 하는 게 아니라 그쵸, 베이스의 폭을 참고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머리 부분 같은 경우는, 요거 같은 경우 이제 다 측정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 머리의 지름, 자, 요거 알아야겠죠? 그 다음에 머리의 폭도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자, 요렇게. 자, 그 다음에 또 뭐예요? 그쵸, 전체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 요 머리의 폭만 알면 우리가 요 값은 알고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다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머리 부분의 폭을 재실 때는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로 그냥 먼저 전체 길이를 측정을 해도 뭐 상관없습니다. 뭐 어떻게 재든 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전체를 재셔도 되고, 아니면은 머리 부분만 따로 재셔도 상관이 없어요. 자, 일단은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할까요? 그냥 전체 한번 재볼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 요거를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자, 요거 측정을 해보면 음, 십구? 음, 십구 나오네. 십구. 자, 그 다음에 머리 부분의 지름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머리 부분의 지름. 자, 요거 측정해 볼게요. 자, 요거 측정을 해보면 요게 아, 딱 이십오 나오네요. 자, 그럼 십구랑 이십오네요. 자, 그러면 이제 캐드로 넘어와서, 자, 어디다 그릴까요? 어, 여기다 한번 그려볼까요? 자, 여기에서 자, 라인, 자, 십구짜리죠? 자, 십구짜리 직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보시고, 자, 여기서 십구. 아이고, 왜 자꾸 이렇게 그려지죠? 십구. 자, 이렇게 하나 작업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방향은 머리 방향 있죠? 자, 머리 방향은 이쪽으로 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보이는 그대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offset. 자, 이십오였죠? 그러면 이십오의 절반이 십이 점 오 해서 위아래 offset 띄워주시고, 자, 여기 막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몸통 부분인데, 자, 몸통 부분은 순전히 뭐예요? 그쵸, 여기에 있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거리 값이 지금 딱 여기 들어맞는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 부분을 가서 여기서 확인을 해보면 되겠죠? 얼마예요? 파이가? 그쵸, 이십 파이짜리죠? 이십 파이. 자, 그래서 이쪽에 offset 십 해서 위쪽, 아래쪽 튕겨 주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몸통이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요 폭을 알아야겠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폭. 자, 요거는 십구에서 삼을 빼면 되겠네. 그럼 십육입니다. 자, offset 십육 해서 여기서 오른쪽으로. 그러면 이제 요 띈 거를 extend로 연장해 주시면은, 자, 벌써 다 만들었잖아요. 그죠? 자, 이제 모양만 만들면 돼요. 트림으로. 자, 여기 지워주시고, 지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얘는 어차피 단면으로 보여주면 되기 때문에 여기도 지워주겠습니다. 자, 다 그렸죠? 어, 요게 끝이에요. 요게. 간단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조립도를 보고 나머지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자, 요거를 낄 때는 어떻게 낄까요? 조립할 때. 그쵸? 여기 오른쪽에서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조립이 되겠죠? 자, 조립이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요 앞부분이, 그쵸? 모따기가 들어가 줘야 된다. 자, 그래서 chamfer 일 해서 여기, 여기 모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가운데, 자, 여기 키홈이 들어가는 요 부분이에요. 자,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제 측정을 해줘야겠죠? 자, 여기 축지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정확한 축지름을 여러분들 측정을 해주시면 돼요. 자, 요거 측정해 볼게요. 자, 요거 측정해 보면, 아, 딱 십 밀리미터. 자, 십 밀리미터가 나오네요. 자, 그럼 offset 오, 아, offset이 아니죠. 어, 저희 키홈을 그려야겠죠. 자, 오른쪽으로 이렇게 빼서, 자, 여기에서 지름 십짜리 원을 하나 그려주시고, 자, 이제 어떻게 규격집 넘어가야겠죠? 자, 규격집에서, 자, 여기 키홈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있네요. 자, 여기에서, 자, 십짜리. 자, 십짜리는, 자, 여기 뒤에 보시면, 자, 초과랑 이하를 먼저 확인하시고, 자, 여기에도 십, 여기에도 십이 있어요. 그러면, 자, 초과는 포함이 안 되니까 뒤에 숫자를 여러분들이, 어, 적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위로 튀어 올라오는 게 티 투 값이니까, 자, 여기 티 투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그죠? 일 점 사.
자, 그 다음 요 폭도 알아야 되니까 폭을 그대로 가보면 얼마? 그쵸, 삼이네요. 자, 삼과 일 점 사 기억하시고, 자, 라인으로 꼭대기에서 위로 일 점 사 올라가죠. 자, 그 다음에 삼이죠. 그러면 offset 일 점 오 해서, 자, 이렇게 양쪽으로 벌려주시고, 자, 이렇게 막아주시고, extend로 연장. 자, 그 다음에 요선, 요선, 중심선 써먹어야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사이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키움 끝났네요. 그죠? 자, len 삼 해서 하나, 둘, 셋, 네 개 늘려주시고, 자, 요거는 중심선이니까, 자, 중심선으로 요거, 요거 그냥 각, match prop 할까요? 자, 요렇게 갖고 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선 세 개가 나가죠. 자, 하나, 요 모서리 두 개, 여기 모서리 세 개, 이렇게 나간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트림으로 잘라 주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뭘 봐야 돼요? 그쵸? 이제 요 축이, 축이 끼워지는 부분, 끼워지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셔야 돼요. 자, 요 축은 어떻게 조립이 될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너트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런 식으로 작은 지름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큰 놈이 있기 때문에 얘는 요쪽 방향으로 조립이 된다. 그 머리 부분 쪽으로 조립이 돼요. 그럼 요 구멍에 어떻게 해줘요? 그쵸, 모따기를 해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offset 일 해서 얘를 띄워주시고, 자, 요렇게 연장을 합니다. 한쪽만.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렇게 빠져나가죠. 자, 요거 모따기 하는 방법은 제가 누누이 동영상 장치 여태까지 하면서 엄청나게 많이 했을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알고 계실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여기는 트림은 no trim 해서 이렇게 모따기 그냥 해주시면 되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죠. 자, 요 부분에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잘라 주시고, 자, 이렇게 되면은 완성이 다 됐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 다음에 또 뭐 할 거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요? 자, 일단 여기 키움 완성됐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모따기 됐고, 여기 모따기 됐어요. 다 끝났네요. 그죠? 어, 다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len 디 삼 해서 메인 중심선 만들어 주시고, 자, 요거 중심선, 자, 요거 모따기 띄었던 일은 지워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해치 주시면 되겠죠? 자, 가는 실선, 자, 해치 들어가겠죠? 자, 이건 안씨 삼십일 번 해주신 다음에, 자, 여기랑 여기 모따기 해주시면 됩니다. 아니, 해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다 끝났네요. 그죠? 어, 참 간단합니다. 자, 요런 것만 문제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자, 치수 기입을 해줘야겠죠? 자, 치수 기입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폭부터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부터 여기 몸통의 길이가 얘는 좀 중요하겠죠. 왜냐하면 요 베이스의 본체의 요 폭이랑 동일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랑 비교를 하기 위해서 요 치수는 꼭 넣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전체 치수 하나 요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폭은 요렇게 마무리 하시면 되고, 자, 두 번째, 자, 여기, 자, 여기서부터 여기 이제 십이죠? 자, 여기 찍고 위로 올려서 십이라고 입력을 하고 요렇게 빼죠. 자, 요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요거 어떻게 해요? 그쵸, 체인지 들어가서 자, 두 번째 화살표 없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조선이죠. 보조선 끄기 해주시면 이렇게 반치수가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바꿔줘야겠죠. 자, 여기는 앞에 파이가 붙을 거고요. 자, 뒤에 뭐가 붙어요? 그쵸, 에이치 칠 조립공차 하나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됐을 때는 얘가 요렇게 길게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요거 선택하신 다음에 요 파란 점 있죠? 자, 숫자에 있는 파란 점 요거 잡아서 요렇게 밑으로 당겨 보세요. 그러면 요렇게 들어오죠? 자, 들어오면은 적당한 위치에서 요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시 위치를 요렇게 잡아주시고, 자, 근데 여기가 이제 붕 뜨잖아요. 요거는 치수 레이어에서 라인으로 요렇게 살짝만 그어주시면 돼요. 음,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머리지름이 요렇게 나와줘야겠죠. 자, 머리지름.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몸통 지름이 나와줘야 됩니다. 자, 몸통 지름. 자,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몸통 부분을 보면 몸통이 지금 여기 끼워져 들어가잖아요. 그죠? 자, 끼워져 들어가기 때문에 요거는 조립공차를 집어넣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자, 이십 파이겠죠? 그 다음에 뒤에 지육 공차 하나 넣어 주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완성이 됐고, 자, 이십오짜리는 그냥 파이만 넣어 주시면 되겠죠. 자, 요렇게 되면은 요거 완성이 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안 한 거 찾아볼까요? 어, 모따기야 뭐 안 해주면 안 해도 되고요. 요거 다 끝났고, 어, 이제 이제 키옴 남았네요. 음, 자, 키옴. 자, 여기, 여기 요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높이 요렇게 뽑아줘야겠죠. 자, 요렇게 뽑아주신 다음에, 자, 여기 삼은 뒤에 뭐가 붙을까요? 자, 요게 뭐, 무슨 값이에요? 자, 요게, 자, 여기, 여기서 봐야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얘가 우리가 지금 요걸 그렸단 말이에요. 그죠? 자, 요거는 비 투예요. 비 투. 자, 보통형이 되겠죠. 보통형의 비 투 값의 허용차는 뭐예요? 그쵸? 제이에스 구가 나온단 말이죠. 자, 그래서 뒤에다가 삼 제이에스 구라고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음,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조립도를 보시면은, 음, 얘가 지금 요 손잡이만 왔다 갔다 할 뿐이고, 그 다음에 키가 움직이나요? 요게 음, 땡겨지고 땡겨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조여지고, 뭐 스프링이 있죠? 그 다음에 얘가 얘를 요렇게 레버를 요렇게 돌렸을 때 요 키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긴 하죠. 어, 어떻게 보면 얘가 이제 뭐 활동형이다라고 어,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얘는 이제 왜냐하면은 어, 키가 요게 이제 회전을 하기 위해 얘가 걸어주는 그런 키가 아니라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왔다 갔다 어, 얘를 조립을 해주기 위한 그냥 그런 키기 때문에 요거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요거를 그냥 활동형으로 봐줘도 될까? 음, 보통형으로 봐줘야 될까? 요게 좀 고민이 되긴 하네요. 음, 요게 조금 얘를 레버를 돌린단 말이죠. 음, 레버를 돌리면 얘가 빠져나오면서 조립이 될 거란 말이에요. 그죠? 음, 빠져나오면서 잡아 당길 거란 말이죠. 잡아 당길 거고, 얘가 회전이 됐을 때는 얘가 요렇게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요 상태가 됐을 때가 최고점이기 때문에 최대로 당겨진 상태란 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요거 자체가 요렇게 회전을 했을 때 다시 풀어놨을 때는 이 키가 약간 이쪽으로 밀릴 가능성이 있네요. 그죠? 그죠? 어, 그래서 요 축이 이렇게 밀리는 그런 현상이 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요거를 그냥 활동형으로 보자. 활동형으로. 자, 그러면은, 어, 활동형으로 봤을 때는 자, 비 투 값이 뭐가 나와야 돼요? 그쵸? 디 십이 나와야겠네. 디 십.
자, 그런데 이제 요거는 어, 뭐 해석하기 나름일 것 같긴 해요. 어, 그래서 디 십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제이에스 구로 하셔도 어, 뭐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볼까요? 이제 여기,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뭐예요? 자, 티 투 값이죠? 자, 플러스 영 점 일에서 영. 자, 요 공차는 뭐 많이 썼던 공차니까, 자, 체인지 들어가서, 자, 맨 밑으로 내려서, 자, 공차 표시를 편차로 두시고, 자, 여기 상한을 영 점 일, 하한을 마이너스 영 입력해 주시고, 높이를 절반. 자, 이렇게 줄여 주시면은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한번 집어넣어 보세요. 어, 요렇게 집어넣었을 때 뭐 크게 문제가 없으면 이렇게 집어넣어 놓는 거고, 어, 만약에 요거가 딱 했을 때 숫자랑 얘랑 좀 간섭이 될 것 같다 싶으면 그냥 밖으로 빼셔도, 어, 괜찮습니다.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뭐 간섭되는 게 없으니까 요대로 갈게요. 자, 요렇게 다 됐으면은 지금 요것도 다 집어넣었고요. 다 마무리가 됐나요? 그러면 음, 다 치수 빠진 거 없죠? 어, 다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기하 공차를 집어넣어야겠네요. 자, 엘이, 자, 세팅 들어가서, 자, 공차 datum 바꿔주시고, 자, 요거는 어디다 집어넣을까요? datum을. 자, 항상 키홈이 있으면 키홈에다가 하나 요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자, 요게 지난 시간에 우리가 D까지 했죠? 그럼 얘가 이가 되겠네요. 자, 요거는 datum 이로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끼워 맞춤 공차가 있는 부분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는데, 자, 여기는 요 입구 부분에서 구멍이 요렇게 뚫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요런 식으로 구멍을 쭉 뚫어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부분, 자, 여기 부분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뭐냐면은, 어, 일단 요 축구멍을 기준으로 얘가 수평이 나와줘도 될 것 같고요. 어, 또 하나는, 자, 여기 중심과 이 원통의 중심이 동일하게, 어, 동일하게 가공을 해달라라는 의미에서 동심을 집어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일단, 일단은 요거를 맨 처음에, 음, 맨 처음에 모재로 갖고 왔을 때는 원래 모양의 모재는 그냥 요렇게 원통형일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원통형에다가 어떤 작업이 먼저 이루어지냐가 이제 관건이 되겠지만, 일단 여기 datum이 들어갔으니까 구멍 작업을 먼저 요렇게 뚫어 놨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자, 구멍을 요렇게 뚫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요렇게 깎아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모양을 만들어 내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 구멍을 기준으로 여기를 그냥 동심 잡아주면은 좀 더, 어, 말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여기 위에 부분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여기를 동심으로 잡아주시고, 자, 얘는 동심이니까 파이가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동심 구간은 요 끝에서 여기 끝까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구네요. 자, 요거 아이티 공차 찾아보면 되겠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자, 십구에 대한 아이티 공차는 여기네요. 자, 오 급 보시면은 자, 구입니다. 구. 자, 그래서 자, 영 점 영영구, 그 다음 datum은 이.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뭐 특별한 건 없죠. 어, 그 다음에는 뭐 그냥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볼까요? 이제 표면 거칠기네요. 자, 표면 거칠기는 자, 일단 얘는 전체적으로 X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가공품이기 때문에. 자, Y만 찾아주시면 되는데, 여기에서 Y는 뭐 베어링이 얘가 닿는 것도 없고 마찰 구간만 좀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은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자, 여기 손잡이 링크 부분이 여기 면에서 계속 얘가 회전하고 다시 또 풀고 하면서 마찰이 일어날 거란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이쪽 면은 뭐예요? 그쵸, 여기는 마찰이 일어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자, 요 아까 제가 요거를 요렇게 풀어 놓으면 이 키가 어디로 이동한다? 그쵸, 풀면은 다시 이쪽으로 이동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요렇게 이동을 하고 다시 조이면은 이쪽으로 이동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지금 어때요? 마찰이 일어나는 구간이 어디겠어요? 그죠? 여기 축지름, 축지름은 계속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서 마찰이 일어난다. 자, 그래서 카피. 자, 일단 Y를 하나 갖고 와 볼게요. 자, Y를 갖고 와서 여기다가 일단 하나 넣어 주시고, 그 다음에 옆면 여기 하나 들어가겠죠? 머리 부분. 자, 여기 세 시 방향 갖고 와서 자, 여기 마찰이 일어나는 요 면에, 자, 여기 두 군데 면에다가 하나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럼 이제 요런 질문 하시는 분도 있겠죠. 요, 그럼 요 키 여기도 닿는 거 아니냐? 어, 여기도 닿을 수 있으면 여기도 딱 닿아 있기 때문에 여기도 어때요? 그쵸, 여기도 마찰이 일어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자, 얘는 뭐예요? 활동형. 우리가 여기에다가 활동형으로 넣어놨단 말이죠. 자, 여기 D라고 하는 이 끼워 맞춘 공차는 A에 가깝죠. A에 가깝기 때문에 헐렁헐렁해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마찰이라기보다는 좀 마찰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음, 그런 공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건 틈이 있습니다. 틈이. 음, 틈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디 십 공차 정도가 되면은, 어, 요거 같은 경우는 마찰은 뭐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요 축은 당연히, 어, 축은 딱 맞기 때문에 요거 같은 경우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요 구간이, 어, 마찰이 일어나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보시면은, 음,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다 집어넣은 것 같죠? 어, 더 이상은 없습니다. 또 있나 볼까요? 어, 지금 여기 부분은 뭐 스프링이 닿는 구간이라서 그냥 닿기만 하기 때문에, 어, 여기는 뭐 마찰이 일어나는 건 없고, 얘도 여기에 딱 고정이 되기 때문에, 어, 마찰이 되는 건 없습니다. 그럼 뭐 다 끝났네요. 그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마무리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거 갖고 와야겠죠? 요거. 아, 그 다음에 이제 얘도 뭐예요? 여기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여기서 왔다 갔다. 그러면 뭐예요? 처리. 깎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열 처리 해줘야겠죠. 음. 자, 요것도 열 처리 넣어주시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 번 부품으로 변경해 주시고 전체 열 처리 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서포터는 이런 식으로 어, 작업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때요? 어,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요거 그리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얘의 운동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그게 얘의 어, 도면의 관건이 됐겠네요. 그죠? 치수를 어떻게 집어넣을 건지, 표면 거칠기는 어떻게 넣을 건지, 그 다음에 기하 공차는 어떻게 넣을 건지, 요게 이 부품의 핵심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그게 완벽하게 파악이 됐는지, 어, 그거를 아마 물어보는 시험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래서 얘를 이쪽, 요 손잡이를 이쪽으로, 음, 풀어 놓으면은 다시 밀리겠죠. 그죠? 자, 이쪽으로 밀릴 거고 다시 조이면은 당기는 거예요. 그죠? 여기가 최고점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요 스프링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잡아준 거다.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음, 오 번 부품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할 거 볼까요? 육 번 부품이 뭘까요? 어, 육 번이 아, 축이네요. 어, 드디어 이제 축이 나옵니다. 자, 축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자, 요거는 조금 끝에 모양이 이런 식으로, 어, 탭이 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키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모양이 어떻게 생겼냐, 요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투상이 잘 되냐 안 되냐 그 차이인데, 여기 부분은 여기에 있네요. 그죠? 어, 요 view A 요거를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딱 봤을 때 요 핀 있죠? 어, 핀의 구멍 위치가 어디에 있고, 그 다음에 얘 생긴 모양은 어떻게 생겼는지 요거를 파악을 할 수 있는지 그거를 보는, 어, 그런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끝에 보시면은, 자, 여기 살짝 틈이 있어요. 그죠? 어, 여기. 자, 살짝 틈이 있기 때문에 요거 측정하실 때 여기까지 잘 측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요 링크예요, 링크. 그래서 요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 나머지는 뭐 크게 문제가 안 되는 그런 축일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시간에, 어, 요 축 같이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자, 요거 오늘 하셨던 요 서포터 생긴 건 간단하지만, 어, 그 아까 같이 넣어봤듯이 표면 거칠기랑 기하공차 요거 넣는 게 조금 까다로웠기 때문에 그거 한 번씩 한두 번씩 조금 연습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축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